못 뛰지 마요, 엘리베이터에선.
네, 나 저기도 저자 하고 네. 엄마 바지, 엄마 바지야.
너 먹어봐. 먹어봐.
그렇게 비장할 일이야? 어떻게 뽀뽀했지, 우리가?
해서, 해서,
언제? 언제?
그냥
그냥 했어? 사랑이가 뽀뽀했어? 엄마가 뽀뽀했어?
아야다.
아들이 했어?
응.
음, 엄마 기억이 없어.
엄마 하지, 나 하지, 나 하지, 아야도 하지.
어, 어, 음,
내 나중에 또 먹다.
음.
나, 나 지진도 먹다 싶어?
나 지금도 먹고 싶어?
응.
어, 먹고 싶대.
응, 나중에 또 먹다. 알지. 응, 나중에 또 먹다. 혹시 어때?
<laughs> 무슨 소리야?
응.
<laughs>
응. 응.
어이?
응.
어이? <laughs>
엄마, 나도 치사해.
어? 음, 빨간색 오빠 하나 꺼내줘.
응? 응? 어?
가자. 보기도 해줘.
또 먹어도 돼?
사랑해요.
또 먹어도 돼?
또 배도라지 먹어, 배도라지.
또 배줘야지 먹어도 이제 먹을 때. 자, 네, 하도, 네, 밑에봐.